안녕하세요. 마이또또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성큼 다가온 느낌이에요. 요 며칠 날이 더워 저도 신발장에 모셔두었던 여름 샌들을 꺼내보았습니다. 여름은 노출의 계절이라고도 하죠. 내 뒤꿈치도 노출되는 계절. 열심히 발각질 관리를 해줘야 할 계절이 돌아왔네요. 저는 원래 필라테스 수업을 맨발로 듣다가 최근에 필라테스 toe socks를 신고 수업을 듣고 있어요. 운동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사실은 발 뒤꿈치 각질이 거슬려서 가릴 목적이 팔십 퍼센트인 건 비밀입니다. 요즘 제 뒤꿈치 상태는 이렇답니다. 요 근래 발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대량의 각질을 벗겨냈었는데요. 보습을 충분히 잘 해주지 않았더니 또다시 이렇게 거칠거칠한 각질이 쌓이더라고요. 거칠어지고 푸석해진 발에 고보습 에센스로 발을 부드럽게 케어할 수 있는 뿌띠페 드라이 에센스 발팩을 사용해보았어요. 가격은 열 팩에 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 중이고 한 팩에 두 장의 발팩이 잘 접혀져 들어있더라고요. 사용법은 발을 깨끗하게 씻고 물기를 잘 닦아준 뒤 발을 넣고 이십 분 정도 방치하면 끝! 아주 간단하답니다. 에센스는 이 팩 속에 들어있고 입구가 잘 막혀있기 때문에 에센스가 밖으로 흘러나오거나 손을 묻을 일이 없어서 편했고요. 막혀있는 입구를 과자 봉지 뜯듯이 잘 벌려주고 발을 쏙 집어넣으면 착용 완료입니다. 신고 나면 꼭 버섯을 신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인데 발팩에 발을 넣어도 길이감이나 폭이 작다는 느낌은 들지 않더라고요. 겉면 비닐도 두꺼운 편이라 에센스가 밖으로 흘러나올 일도 없고 착한 가격의 제품치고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발에 팩을 씌워두고 이십 분 정도 방치해야 하기 때문에 잠자는 동안 신고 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낮에 사용할 땐 발팩 위에 이렇게 양말을 착용하고 활동하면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부들부들한 뒤꿈치가 되고 싶은 부푼 꿈을 안고 밀린 설거지와 주방일을 했답니다. 이십 분 동안 촉촉하게 보습 완료된 제 발이에요. 그동안 보습제도 제대로 안 발라주고 방치된 발이었는데 오랜만에 발등과 발톱에도 보습 제대로 해준 날인 것 같아요. 거칠었던 뒤꿈치가 발팩 하나로 윤기나는 발로 변화했어요. 뿌띠의 발팩에는 굳은 살 완화해주는 성분도 들어있고 쉐어버터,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각질들을 잘 정리해준 것 같아요. 뿌띠의 발팩을 하고 이십 분 만에 윤기나는 발로 변신. 양말처럼 신고 그냥 기다리면 되니 별 다른 노력 없이 발 각질 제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간과 노력이 크게 들지 않았는데도 결과는 매우 만족.
올여름 자신있게 샌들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늘 감사합니다.